잡고 가두고 붙이고 빨아들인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거대화되고 걸어다니고 동물을 먹기 시작한다. 100% 실제 상황, 모르면 순식간에 당한다. 바로 이 녀석처럼. 유튜브에 공개된 참혹한 사육 현장.
Okay, come here. Come here. Why? Come here, buddy.
해당 영상이 공개되자 햄찌의 명복을 비는 댓글부터 촬영자를 찾아서 조진다는 댓글까지 댓글창은 십창이 났는데, 그러자 채널 주인장은 한 댓글을 고정막는다. 바로 네펜데스는 이 정도 사이즈의 동물에게 해를 입힐 수 없다는 것. 우리의 해결사 챗GPT 역시 네펜데스가 작은 곤충이나 미세 동물 정도는 먹을 수 있어도 햄스터 정도 사이즈는 먹을 수 없다고 답변. 햄찌는 안전한 것으로 결론 날 뻔했으나 그러나 반전은 여기서 시작된다. 네펜데스가 박쥐를 조지는 영상이 발견. 엄청난 논란이 시작된다. 네펜데스는 박쥐를 음파로 유혹, 박쥐를 그대로 집어삼키는 것인데, 해당 영상이 논란이 되자 댓글창은 불가능하다는 댓글부터 이러다가 네펜데스가 다 조지는 것 아니냐는 댓글까지 난리가 났는데, 엄격한 조사 결과 박쥐를 직접 먹는 것은 아니고 박쥐의 배설물을 먹는 것이라는 다소 실망스러운 결과가 밝혀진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반전은 알고 보니 네펜데스는 약한 놈이었다는 사실. 진짜 동물을 잡아먹는 괴물식물은 따로 있다는 댓글이 발견되어 더욱 논란이 가중되는데, 그 녀석의 정체는 식충식물의 끝판왕 파리지옥. 우리가 손가락 가지고 장난치던 이 녀석은 사실 생각보다 dangerous한 녀석이었다. 일단 파리지옥은 기본빵으로 개구리를 조진다. 네펜데스에 갇힌 것처럼 보이는 이 개구리는 사실 그냥 쉬고 있는 거다. 따뜻해서 그냥 들어가 있는 것. 그러나 파리지옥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진다. 자유의지를 가지고 나갈 수 있는 네펜데스와 달리 파리지옥은 한 번 물면 놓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덩치 큰 개구리라도 잘못 잡히면 조진다. Adiós. 파리지옥의 강력함을 두려워한 인간들은 마침내 파리지옥에게 애벌레 최대 몇 개 가능을 시전한다. 한두 개면 충분하다. 그런데 진짜 충격적인 건 아직까지 구독하고 좋아요를 안 누르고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있다는 거다. 그대들을 오래 보고 싶다. 누르고 오래 보자. お願いします. 파리지옥의 한계를 시험하는 미친 인간들. 이제는 극한으로 밀어붙인다. 밀웜 10,000마리 대 파리지옥 10개. 무려 하나당 1,000의 싸움.
결국 조져진 건 파리지옥이었다. 오늘의 교훈, 햄버거도 1000개를 먹으면 배가 터진다. 식충식물도 3m가 되면 괴물이 된다. 식충식물이 동물을 못 잡아먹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사이즈. 보통 식충식물의 크기가 작기 때문에 자신과 비슷하거나 큰 동물들은 먹기가 힘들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크기 3m, 몸무게 100kg짜리 식충식물이라면 어떨까? 이 녀석의 정체는 시체꽃. 말 그대로 시체 썩는 냄새를 내서 먹이를 유혹하는데 주로 파리나 딱정벌레 같은 녀석들을 먹고 아쉽게도 사람을 먹진 않는다고. 다만 너무나 거대한 사이즈 때문에 한번 꽃을 피우는데 무려 7년이 걸리는데 꽃이 피어있는 기간은 고작 이틀이라고. 7년을 준비해서 겨우 이틀 꽃을 피우는 게 꼭 내 인생 같다. 실제 걸어다니는 식물이 있다. 걷는 야자수라고 불리는 이 거대한 녀석은 뿌리를 다리 삼아 걸어다닌다. 햇빛이 많이 드는 쪽으로 새로운 뿌리를 내리고 음지 쪽 뿌리는 죽이는 방식으로 해를 찾아 계속해서 이동하는 건데, 뿌리로 걸어다니기 위해 일반적인 식물들과는 다르게 뿌리를 땅 밖에 길게 둔다. 이렇게 온 힘을 다해 이동하는 거리는 고작 1년에 30cm. 이동 속도가 처참하긴 해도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나무들의 실사판이다. 근데 이렇게 하찮게 움직이는 걸 찾아낸 사람도 신기하다. 처음 이것을 본 사람들은 이곳을 숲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틀렸다. 이것은 한 그루의 나무다. 3618개의 기둥에 축구장 1.5배 크기에 달하는 괴물 같은 사이즈. 그레이트 반얀트리라는 이름의 녀석은 지구에서 가장 많은 빛을 한 번에 받을 수 있는 나무다. 그야말로 햇빛을 많이 받기 위한 탐욕의 결과물 그 자체. 거대한 사이즈가 마치 나를 보는 듯하다. 식물들은 생존 방식이 다양하다. 인간이 보기에는 가끔 기괴스러울 정도로 말이다. 그러나 식물들 입장에서 보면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요런 것도 모두 지극히 정상이다. 오히려 이런 저런 요런 인간의 방식들이 식물들 눈에는 더 괴기스러워 보일지도. 정답은 없다. 누구나 각자만의 인생이 있을 뿐 행복하게 살면 그만이다. Enjoy our life.
동심파괴.